바로 깔고.
바로 갑시다. 아, 드셨죠?
네.
오케이. 나왔다가, 넣어서,
아, 그냥.
이렇게 끼고,
일 번 방 준비됐어요.
네. 오케이. 자, 하나, 둘, 셋, 칠게요. 오케이.
네, 일 번 방 준비됐어요.
네, 여기 잡았거든요. 자, 하나, 둘, 셋, 칠게요. 바로 돌아가시면 될 듯.
오, 분명.
아.
한 번님 정리되셨으면 두 번 쪽으로 와주세요.
오케이. 사 번 준비됐어요.
네, 일 번도 준비됐어요.
오케이.
이번에 정리.
하나, 둘, 셋, 칠게요. 오케이. 타이밍도 좋았다. 어, 삼 번 방에서 뭐 교체할게요.
아,
잠깐만.
정리가 안 갈게요. 일 번 쪽으로 더 왔어요.
네.
네. 일 번 준비됐어요.
오케이. 하나, 둘, 셋. 어, 좀 빨리 친 것 같긴 한데 내가 실수해가지고. 됐다. 어, 잘못 눌러가지고 돈 싸가지고 깜짝 놀랐네, 씨. 어, 사 번 천사네요.
아, 갈게.
오케이.
다시 일 번 방으로 갈게요.
네, 삼 번 방 준비됐어요.
일 번 방 준비 중이에요.
하나, 둘, 셋 칠게요. 이제 삼, 사 번 방은 천사 안 나와요.
천사 어디요?
삼 번이요.
일 번.
삼 번 끝.
이렇게. 자, 하나, 둘, 셋 칠게요.
일 번
어,
세 마리 나와, 세 마리.
네, 각 길목마다 하나씩 나와요.
잡았어.
됐나요?
아니요, 잠시만요.
하나, 둘, 셋 칠게요. 오케이, 갑시다. 이제 이 번만 나오면 끝일 거예요.
이 번에 왔어요. 이 번. 어, 나.
이거 뚫리면 이제 가운데로 모여가지고 버프 먼저 받고 시작할게요.
네.
잡으시면. 가운데로 무조건 뛰시면 돼, 잡고 나면은.
아,
아.
어, 잠깐만.
그러니까 빨래통 있거든요.
아, 쟤 깨달은 버프 없어.
네, 빨래통 있거든요. 빨래통 뭐 이쪽 앞으로 와주시면 돼요.
목 다 잡고 하죠.
네. 아, 맞다. 쉴드가 안 나오는구나, 처음에. 오시면 줄 서주세요.
일자로.
네, 오셨고. 오케이, 그럼 칠게요.
일렬로.
그 위에 계시면 안 될, 어, 깜짝이야.
일렬로 서주세요.
웬만해서는 일렬로 서주거든요.
불안하니까 일렬로 서주세요.
아, 네네. 오브젝트 연결이 안 된 데서 올라가야 되는 줄 알았어.
일렬로 쓰면은 건너뛰어, 그, 뭐야, 우회되니까.
네네.
그거 대부분 자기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먼저 인식돼가지고 연결되거든요.
아.
오케이, 줄 서주세요.
서주세요. 네, 일렬로, 일렬로.
오케이, 칠게요. 나이스. 아마 이번 거만 막으면 됐었던가?
네, 그럴 거예요.
여기 앞이 자폭해요, 자동으로. 잡목 다 잡아주세요. 끝나지 않나? 아, 한 번 줄 더 서주세요.
잡은 것
한 번 더 해야 되는 거. 아, 저기 잡목 맞아서 안 잡히는 거네요. 아니, 아니, 아니요. 그냥 하시면 돼요.
했어요.
그러면 이제 끝나요. 그럼 상자 두 개 나오거든요? 이게 원래 레이드 상자고, 이게 추가 보상 상자예요. 어, 드디어 깼다.
같아. 와, 할게요.
삼렘은 쉬워요, 솔직히. 일단 여기서는 하는 방법이 두 가지로 갈리거든요. 일단 각각 설명드릴게요. 일단 그 뭐지? 제가 애용하는 방, 그러니까, 아니, 설명 못해야겠다. 그